지금까지 제 얘기를 많이 안 했었죠. 개인적인 얘기는 많이 안 했었는데 새해를 마무리하는 기념으로 큰 타이틀로만 얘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2월 달에 치지직이 오픈이 됐었죠. 그때 치지직 아이디를 만들었었는데 그때는 사정상 못했습니다. 방송을 못했었어요. 하고 싶긴 했었는데 사회복무 요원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문제가 될 것 같아서 안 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5월 달에 전역을 하면서 고민이 많았어요. 이터널 리턴을 자주 하니까 이걸로 방송을 해볼까 아니면 영상을 찍어볼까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8월 달에 쇼츠로 한번 반응을 살폈습니다. 쇼츠 올리면서 내가 완전 인기가 없다면, 사람들의 관심이 없다면 그냥 안 해야 되겠다 하고 있었는데 제 생각보다는 쇼츠가 잘 됐어요. 생각보다는 잘 돼가지고 쇼츠를 계속 업로드 했었는데 예전에 유튜브를 롤로 했었거든요. 롤 유튜브 할 때를 더듬어서 이제 영상도 한번 만들어 봐야겠다. 롤 하던 방식을 사용해서 업로드를 시작했는데 그거는 생각보다 반응이 미지근했어요. 그래서 이제 이터널 리턴만의 고유 영상이라 해야 되나? 영상을 만들어 보자. 나만의 고정 컨텐츠를 한번 만들어 보자 하고 이제 업로드하기 시작한 게 교전 모음집이죠. 교전 모음집은 생각보다 사람들의 관심이 많았습니다. 좋아해 주시는 분들도 많고 그렇게 이제 10월 달에 업로드를 시작했죠. 이제 업로드를 시작하면서 올해는 중에 하나 이터널 리턴 크리에이터를 달성할 것인가, 이제 둘 중 하나만 하면 됐거든요. 동시 시청자 30명이랑 유튜브 평균 조회수 1000. 아쉽게도 뒤에 거를 노렸는데 아쉽게 안 된 것 같아요. 지금은 조건을 충족한 것 같은데 당시 신청할 때는 좀 조건이 부족했던 것 같아요. 두 번째 것도 아쉽게 못했습니다. 두 번째 거는 조금 더 노력을 했으면 되지 않았을까 싶기도 한데 두 번째 것도 아쉽게 못했고, 세 번째 거는 레온으로 인천 달성하기를 성공을 했는데 유지를 못했습니다. 아쉽게 됐어요. 이거는 유지를 하기에는 저보다 잘하시는 분들이 많고 이제 매칭 시스템이 변한 게 좀 큰 것 같아요. 상위권으로 가면은 무조건 팀의 이터, 데미, 미스릴 이렇게 매칭이 돼가지고 저는 이제 미스릴이니까 이터분들의 템포를 따라가기에는 좀 부족한 면이 많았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뭐 내가 게임을 많이 하는 것도 아니고 이터 데미 분들에 비해서 게임을 되게 진심으로 하는 것도 아니고 즐기는 입장에서는 이분들한테 피해가 가는 거니까 이거는 도중에 하다가 포기를 했다고 봐야 됩니다. 예, 이거는 포기가 맞다 하면서 이제 고민이 좀 많았습니다. 저거는. 그리고 이제 네 번째 조회수 2000 영상 하나 만들기. 이거는 성공을 했어요. 이거는 지금 3000짜리가 생겼습니다. 3000짜리. 그리고 3000짜리 영상도 하나 있는데 2000짜리 영상도 아마 곧 생기지 않나? 2000짜리 영상이 하나 더 생기기 직전이라서 처음으로 이제 1000 찍은 조회수 영상이 있었는데 그걸로 이제 목표를 2000으로 바꿨던 건데 어쩌다 보니 저거는 3000까지 바라보게 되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뭐 올해 다사다난했는데 이제 가장 큰 5월에 가장 큰 게 끝났고 뭐 먹고 살까 고민도 하다가 안정적으로 뭔가를 하고 있으니까, 다른 걸 하고 있으니까 새로운 걸 해보자, 나에게 이제 도움이 될 수밖에 없는 구조니까 도움이 되는 무언가를 해보자 하고 시작했던 업로드인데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만족스럽습니다. 원했던 목표가 있으시면은 성공하셨으면 좋겠고 내년을 기약했으면 좋겠고 새로운 해가 또 내일 오지 않습니까? 새로운 한 해를 성공적으로 맞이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열심히 또 이제 내년 목표 미리 정하고 가겠습니다. 25년 목표는 첫 번째, 당연히 이터널 리턴 크리에이터 달성은 무조건 해야 돼. 무조건. 근데 여기서 한 가지 더 해보겠습니다. 이터널 리턴 파트너 요거까지 도전하는 걸로, 이것까지 도전을 해보는 걸로 하고, 이제 두 번째는 유튜브 구독자 1000명 달성해 봅시다. 이제 지금의 약 2배를 올려야 되는 거죠, 구독자분들을. 유튜브 구독자 1000명 달성하고 치지직은 동시 시청자 10명 이상 이렇게 해보는 걸로 두 번째 목표는. 그리고 세 번째는 이건 안 하겠습니다. 저거는 이터널 리턴을 즐기는 입장에서 방향성이랑 좀 다른 것 같아요. 저건 아닌 것 같아서 저건 하지 않겠습니다. 어차피 뭐 실력파 방송 볼 거면 다른 방송 보세요. 저는 뭐 그 정도 아닙니다. 유튜브 조회수 5000짜리 만들기, 천천히 성장하는 느낌으로 내년 목표 이렇게 해봅시다. 이거 오늘 지금 얘기하는 거는 유튜브 올라갑니다. 근데 제가 유튜브 다시 시작할 때 했던 말씀인데 제가 이거를 강조했었어요. 유튜브나 이제 치지직을 다시 열심히 하면서 열정에 비해 이제 노력이 부족하지 않은 사람이 되겠다, 이걸 약속했었는데 이거는 잘 지키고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한테 재밌는 컨텐츠 만들려고 많이 생각도 하고, 어떤 부분으로 도움을 드릴 수 있을까, 이터널 리턴의 재미를 어떻게 느끼게 해줄 수 있을까, 이런 거를 고민 많이 해가지고, 이게 사실 이 말이 이터널 리턴에만 적용해야 되는 말이 아니거든요. 저란 사람 자체가 열정에 비해서 노력을 하지 않는 케이스입니다. 예전에도 이제 LOL 할 때도 결국엔 롤에 슬럼프가 왔었거든요. 잘 돼가고 있는데 슬럼프가 왔어. 결국엔 쭉 유지만 하면 되는 부분이었는데 그 유지를 못했습니다. 준비된 자에게 기회가 온다고 하잖아요. 준비가 될 수 있는 상황이었는데 결국엔 기회를 못 잡았죠. 기회를 못 잡았습니다. 저란 사람을 봤을 때 열정에 비해 노력이 부족한 사람이거든요. 여러 가지 의미로 이제 다시 시작하는 마음으로 이제 나란 사람을 발전시키기 위해서 유튜브를 다시 시작한 것도 있습니다. 나도 발전하고 보는 사람들은 재밌게 보셨으면 좋겠고 그런 마음으로 시작한 거고, 생각해보니까 제가 유튜브 업로드 시간을 안 얘기해드렸어요. 아니 내가 언제 방송한다고만 얘기하고 업로드 언제 하는지는 얘기를 안 했더라고. 유튜브 업로드는 월수금 방송하는 날짜랑 똑같고 오후 4시에 업로드 됩니다. 그리고 일요일은 오후 1시 이렇게 올리고 있고요. 이제 방송은 생방송은 치지직에서 새벽 12시에서 새벽 2시까지 2시간 방송하고 있습니다. 월수금. 주말에는 아무 때나 키고 있어요. 4시로 정한 이유가 있을까요? 업무 특성상 편집을 화목, 토 이렇게 한단 말이죠. 다음날 이제 4시 전에 썸네일 제작 이렇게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4시 전에 썸네일 만들고 <laughs> 이제 예약 걸어둔 게 올라갑니다. 4시로 정한 거예요. 여러 번 시도했습니다. 이거 여러 가지 시간대 올려봤어요. 7시도 올려보고 10시도 올려보고 4시가 가장 조회수가 잘 나와서 이제 4시에 올리는 겁니다. 이유는 모르겠는데 4시에 제일 잘 나오더라고요. 보시는 분들이 뭐 끝나고 와서 보시는 건가? 뭐 모르겠습니다. 맞아. 여러분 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월요일날, 아니 근데 어차피 내일 또 영상이 올라가니까 새해 인사는 내일로 미루겠습니다. 치지직 같은 경우도 제가 수요일날 방송을 하니까 새해 인사는 그때 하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 영상은 여기까지, 유튜브 잡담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오늘 또 게임 해야지.